어서오세요, 고객님. 고객님 예약하셨을까요?
엄마, 나 예약했냐는데? 어, 아, 바꿔달래요.
네, 안녕하세요, 고객님. 성함이 어떻게 되실까요?
차은우 닮은 꼴이요?
네?
딱 보면 몰라요. 그 누가 봐도 차은우잖아요.
아, 네, 고객님 예약 확인 되셨고요.
예, 그 우리 아들이 이번에 생일 파티 할 건데 그 외모가 아이돌인데 그 머리가 아이돌 같지가 않아.
아,
그래서 그 요즘 유행하는 게 있잖아. 그 아이돌 같이 얼굴에 맞게 염색 좀 해주세요.
아, 아이돌. 아, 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핸드폰 여기 있습니다. 짐 먼저 보관 도와드릴게요. 이쪽으로 오실게요. 고객님 소지품 먼저 보관 도와드릴게요. 고객님 가운 입으시고 샴푸실 안내해드릴게요. 밑에 발 조심하세요. 고객님 오늘 어떤 색상으로 도와드릴까요?
어... 엄마, 아, 나 염색 무슨 색으로 하냐는데? 아, 잠깐 바꿔달라는데요?
네, 네, 어머님. 아드님 무슨 색상으로 해드릴까요?
그, 그 아이돌 그 우리 아들보다 좀 별로이네. 걔 머리색 이쁘던데. 그 누구지, 방탄 거기에 지민인가 진인가? 걔 머리색 이쁘던데.
방탄. 아, 안 그래도 신상 컬러가 새로 나왔는데 그것 좀 해봐드릴까요?
그 우리 아들 너무 트렌디하잖아. 근데 그 거기 미용실 무슨 염색약 쓰는데요?
저희는 밀본 염색약 쓰고 있는데 이번에 새로 출시된 컬러가 진짜 장난 아니에요. 저도 이번에 했는데 고객님들이 반응이 아주 최고예요. 그걸로 한번 해볼까요?
어, 그래요. 그 히트다 히트. 그 아무튼 트렌디하다는 거죠. 제일 좋은 걸로 해주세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 편히 쉬고 계세요. 그리고 상담 먼저 도와드릴게요. 이번에 새로 나온 세 가지 컬러가 있는데 은은하게 한색빛이 도는 베이지 컬러랑 그리고 클리어한 이제 오렌지빛이 도는 베이지, 그리고 은은하게 핑크빛이 도는 베이지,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가장 핫한 베이지 컬러예요. 근데 이 중에서 우리 고객님한테 잘 어울리는 컬러는 요거 클리어하고 오렌지빛이 도는 베이지 컬러, 요걸로 해가지고 힙하게 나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. 고객님, 아까 보니까 그 가방 예쁘던데 그 가방 어디서 사셨어요?
엄마가 사준 거예요.
아, 어쩐지 예쁘더라고요. 고객님, 차 한 잔 드릴까요?
저 엄마 거 아니면 안 먹어요.
아, 어쩐지 건강해 보이더라. 아, 죄송합니다. 잠시만 계실게요.
고객님, 색깔 너무 예쁘게 나오지 않았어요?
네.
음, 그쵸? 오늘 컬러도 너무 예쁘게 나왔는데 세팅 좀 해드릴까요?
엄마, 나 머리 세팅해 오늘? 바꿔달라는데요?
또. 아, 네, 어머님. 아드님 머리 너무 예쁘게 됐어요.
어, 그 어떻게 나왔어요?
진짜 아이돌 저리 가라요, 저리 가.
아유, 진짜 그 누구 닮아서 그런지 그 아들이 절 닮아가지고 제가 학교 다닐 때 말이죠. 제가 얼마나 인기가 많았는데 막 꽃도 받고 막 반.
어머님이 예쁘게 해드리래요. 너무 멋지다. 아이돌 같으세요. 그쵸?
좋네.
그쵸?
멋있네요.
고객님 오늘 고생 너무 많으셨어요.
감사합니다.
고객님 어머님이 오늘 결제해주신다고 하셨는데 전화 한 번만 드려보세요.
어, 엄마. 어, 결제했어? 아, 결제했다고?
아, 네, 고객님 결제되셨어요.
어, 알았어, 엄마. 나 다 끝났어. 엄마, 방탄소년단이 누구야? 쌤들이 나 방탄 닮았대. 나보다 잘생겼어?
자기야, 나도 머리 저렇게 해볼까?
선생님, 저 저 머리색 하고 싶어요.